단풍 구경들 다녀오셨습니까? 가을의 옷을 들녘과 산들이 입었기 때문에 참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좀 조급하지만 여유를 좀 내가지고 들을 한번 보기도 하고 단풍도 구경하기도 하고 꽃도 좀 보기도 하고 가을 꽃을 좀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좀 여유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우리나라는 다 아름답다고 그럽니다. 바로 그것이 아름다운 것은 그것이 질서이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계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계절. 사계절이 아름다운 것은 그대로 그 모습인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아름다워야 됩니다. 우리의 모습이 세상으로부터 많은 이 세대로부터 아름답게 여겨질 수 있는 것은 어떨 때 아름다운 것일까요? 우리가 다른 위장을 했을 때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인 된 모습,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가졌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옷을 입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세상이 볼 때에도 아름답게 여길 것입니다. 이 세대와 이 문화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아름답게 여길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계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삶 그대로를 가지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이 하나님으로 감탄하고 가을에 여러 곳에서 일어나는 감탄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로마서 13장의 말씀 중에서 뒷부분을 보았습니다. 로마서 13장 여기에서는요, 천국 시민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의 신분에 대해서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두 번째로 천국 시민이면서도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시민이라고 하는 것을 또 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시민권은 두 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시민이고 두 번째로는 천국 시민이라는 사실입니다.
천국 시민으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이 많은 갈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때로는 손가락질을 받기도 하고 오해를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그리스도의 옷을 정확하게 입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좀 더 긴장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옷을 더 잘 입어야 하는 그러한 긴장된 모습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은 이 시기를 아는 겁니다. 오늘 11절의 말씀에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시기를 그리스도인들은 정확하게 인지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기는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이 시기는 종말입니다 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한 이 시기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살아왔는데 이제는 주님 오실 때가 다 되었다라고 하는 시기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운 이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사는 겁니다. 이 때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이 계절에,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이 계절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옷을 여러분과 제가 잘 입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기를 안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요. 요즘에 연어들이 산란철이 되어서 1500km를 헤엄치고 회귀하여 우리나라로 들어온다지요. 자기의 산란의 때가 되었음을 알기 때문에 1500km나 되는 곳을 헤엄을 치고 와서 산란을 하고 죽는 겁니다. 곰은 겨울이 오기 전에 살을 찌우는 겁니다. 그러나 베짱이는 베짱대로 살아버리죠. 예수님께서 입이 연하여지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고 하였습니다. 삼라만상은 자신의 계절을 아는 것입니다. 또한 사회를 구성하면서 예컨대 대통령 선거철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여러 사회 현상들과 뉴스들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로 보건대 자연계도 그러고 영적인 세계도 그러고 이 사회도 그 어느 시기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깨어 있기만 한다면 이 시기가 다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 때가 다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혜롭게 우리의 삶의 때에 무엇을 준비하고 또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잘 붙잡아서 우리의 위치를 지켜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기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우연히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렇게 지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말이 아니고요. 이 시기라고 하는 이 말은 카이로스라는 말이지요. 정확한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때입니다. 큰 의미가 있는 때입니다. 특정한 때입니다. 어떠한 약속이 있다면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 때입니다. 불변하는 그 때입니다. 라는 것들을 말하고 강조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카이로스라는 말, 이 시기라고 하는 이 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때를 붙잡는 사람들은 그 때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시기를 알거니와 하였습니다. 제가 이 시기가 언제입니다라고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못할지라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양의 성도님들께서는 이 시기는 어떤 때인가라고 하는 것을 나름대로 알고 있고 정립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때에, 이 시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주님 앞에 잘 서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때와 시기를 알면 각성과 결단이 준비되어지고요, 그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신랑이 반드시 오기 때문에 기름을 준비하는 신부처럼 말입니다. 임산부가 출산의 때가 반드시 올 것을 알기 때문에 출산의 때가 다 되면 매우 긴장하고 이를 마지막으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이제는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지난 한 두 해 동안 살아오면서 많은 어려움의 때를 보내어 살아왔습니다. 이쯤 되면 또 우리가 이 시기가 언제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매우 긴장하고 다시 한번 살펴야 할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금년 한 해도 11개월을 보내면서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한 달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여러분과 제가 지난 11달 속에서 어떻게 살아왔는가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아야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는 또 한 해가 다 지날 때가 되어서 새해를 준비할 때가 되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또 우리에게 있어서 새로운 시간, 새로운 때를 준비하는 그러한 긴장된 모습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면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때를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자다가 깰 때가 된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됐습니다. 12절의 말씀에 낮이 가까웠으니까 잠옷을 빨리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잠옷을 벗을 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4절의 말씀에서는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때는 자다가 깰 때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쿰란이라고 하는 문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두 종류가 있다. 하나는 어두움의 사자의 지배를 받고 있는 한 종류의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한 종류는 빛의 왕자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랬습니다. 어두움의 영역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의 부류가 있다. 이 사람들은 빨리 깨어나야 할 사람들인 겁니다. 빛의 왕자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이 혹시나 졸고 있다면 얼른 깨어야 하는 거지요. 그렇게 깨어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이렇게 여러 말씀을 하고 있으면 누가 자고 있냐라고 말할 때 말입니다. 잠옷을 입고 있는 것은 아직 자고 있는 것과 같다. 영적인 갑옷을 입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지 않고 술 취하지 않고 음란하지 말고 호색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들은 깨어 있어야 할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바꾼다면은 단정하지 못한 것, 방탕한 것, 술 취한 것, 음란한 것, 호색한 것, 다투는 것, 시기하는 삶 속에 있는 사람은 잠자고 있다. 깨어야 할 때에 있다. 이 사람은 깨어나야 한다. 아직 잠옷을 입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고린도에 있으면서 이 로마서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고 있지만 고린도의 상황을 반영해서 이 말씀을 쓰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이 도시를 가보면 거기에는 아직 교회가 있었던 터가 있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곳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교회보다 더 훨씬 더 큰 터전을 갖고 있는 것은 신전입니다. 그리고 그 신전이 있고 신전이 평민들이 살고 있는 시내 중간에도 있지만은, 시내 중앙에도 있지만은, 고린도에 가면은 고린도 앞산이라고 해야 될까요? 뒷산이라 해야 될까요? 하여튼 고린도의 그 고린도를 상징할 만큼 높은 산이 있는데 그 산을 올려다보면 산 봉우리에가 뭔가 구조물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게 뭡니까? 물어보면 거기가 신전이라는 겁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사회는 사도 바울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긴 했지만, 그러나 고린도라고 하는 이 사회에 강하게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단정하지 못하고 방탕한 삶이 즐비하고 술 취한 사람들이 많고 음란한 일들은 그냥 실행이 되어지고 있고 호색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이러한 일들이 고린도 사회 안에 팽배했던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로마 교회에게 보내면서 이 말씀을 언급하는 건 왜냐하면 고린도 사회가 그랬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영향력이 고린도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바로 그 상황, 오늘 11절, 12절, 13절, 14절에서 밝히고 있는 것처럼 아직 자고 있어서 깰 때가 되었는데 깨어나지 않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두움을 벗어야 되는데 아직 그걸 벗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해야 하는데 밤의 문화 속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요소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반영해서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당신들의 교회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 싶습니다라는 것을 지적해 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더 나아가서 고린도 교회에도 이러한 일이 있었고 이러한 요소들이 로마 교회에도 있을까 싶어 이것을 지적해 준다면 이 말씀이 오늘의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고 있을 때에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말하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 교회 안에도 어두움의 세계, 어두움의 영역들에 대한 것들이 교회 안에 얼마든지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생생하게 보았던 고린도 교회처럼 말입니다. 염려키는 로마의 교회도 그럴까 싶어서 이런 일들이 없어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선포해 줌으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에게도 혹시나 이러한 요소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은가 하는 것을 살펴야 됐을 뿐만 아니라 또한 이러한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올까 싶으니까 깨어서 경성하여서 이것들을 잘 걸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옷을 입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옷을 입고 있는 내 모습 속에서 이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어두움의 문제, 아직 잠옷을 입고 있는 이러한 문제, 반문화의 이러한 문제, 어두움의 문제가 우리 안에 있다면 이것을 벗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벗지 않은 이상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하는 이 말씀의 의미들은요, 에베소서 6장의 말씀을 보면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전신갑주는 허리에 허리띠를 진리로 띠고 의의 호심경을 가지고 평안의 복음을 준비하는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전신갑주를 입는 성도의 모습이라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대 가운데에서 제약과 어두움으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투구를 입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싸움을 싸우기 위한 그러한 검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마르틴 루터의 아내 이름이 본포라입니다. 카타리나 본포라는 원래 수녀였습니다. 근데 루터를 만나고 루터와 결혼을 하는 겁니다. 수녀로서 엄청난 모험이지요. 당시에는 수녀가 결혼할 수 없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지요. 그 다음에 루터도 사제의 길을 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도 결혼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겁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그에 대한 근거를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둘이 결혼을 하는 겁니다.
루터는 영적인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 복음으로 옷 입은 사람이었고, 역시나 본포라도 그와 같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본포라가 상복을 입고 아침에 남편을 보는 겁니다. 루터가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아내가 갑자기 상복을 입은 겁니다. 죽은 사람이 있던 그곳에 입어야 할 옷을 입고 있는 아내의 모습을 본 겁니다. 롤란 루터가 왜 이 상복을 입었느냐, 누가 죽었느냐 라고 물으니까 그가 대답하기를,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죽었습니다. 당신이 믿는 예수가 죽었습니다. 당신이 입고 있는 그 살아있는 예수의 옷, 내가 당신을 보니까 예수가 죽었어요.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루터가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어떻게 죽는단 말이냐? 예수가 어떻게 죽는단 말이냐? 하나님은 죽지 않는 분이고 예수님께서도 영원한 분인데 왜 예수가 죽었다 하느냐? 왜 하나님이 죽었다 하느냐? 깜짝 놀라는 루터. 그에게 한마디 던지는 겁니다. 나는 당신이 살아있는 하나님을 믿어서 결혼했고 당신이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나는 당신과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그래서 당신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내가 알고 있는데 요즘에 당신의 모습을 보니까 당신의 모습 속에서는 하나님이 죽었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 속에서는 예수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죽은 게 보이니까, 당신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죽은 게 보이니까 내가 상복을 입은 게 마땅하지 않느냐라고 했던 겁니다. 루터는 그 시부로 다시 마음을 정립하고 그가 다시 깨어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의 옷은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마는, 그러나 또한 우리의 삶과 모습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성도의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 하는 거지요. 그것은 행실 속에 있습니다. 루터의 행실 속에서 하나님이 죽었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과 제 행실 속에서 하나님이 죽었다라고 말한다면 우리의 모습을 다시 새롭게 해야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옷을 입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실 속에서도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두움을 벗어버리고 살아있는 성도의 옷을 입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12절 하반절 말씀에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하게 행하는 옷으로 입자, 방탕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지 말고 호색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이러한 시기하지 말고 새로운 옷을 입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 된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이와 같이 우리의 옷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의 옷을 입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또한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12, 13, 14절에 있는 이러한 말씀과 같이 우리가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벗을 것을 벗고 말입니다. 루터는 그날부로 정신을 번쩍 차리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인 싸움을 나섰습니다. 그 후로는 루터의 모습 속에서 죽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보였습니다. 루터 자신은 하나님 앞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루터를 통해서 살아계셨습니다. 그래서 루터를 잡아다가 당시의 교권주의자들이 루터를 눈에 가시로 여겼고 당신의 교권의 힘은 사람을 데려다가 사형을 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루터에게 너 살려줄 터이니까 너 주장하는 것 전부 다 철회해라. 네가 기록했던 모든 저서를 전부 다 아니라고 부정해라. 비텐베르크 성당 정문에다 붙였던 그러한 95개 조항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시인하라. 이러한 것들을 강하게 요구할 때에 루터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거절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 대하여서 지금껏 한 번도 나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에 대하여 산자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는 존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적인 권능으로 강하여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성결한 의무를 감당하는 것을 말한다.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믿음 안에서 강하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결한 의무를 잘 감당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그리스도인다울 때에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기포드라고 하는 사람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것으로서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태어날 때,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새로워질 때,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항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한 요한복음에서 요한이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것처럼 포도나무가 있고 가지가 있는데 주님께서 우리의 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가지가 되었다라는 사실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여러분과 저에게 그리스도로서 옷 입은 성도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로 거룩함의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하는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금년 2021년 한 달을 우리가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을 새롭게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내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으로서 오늘까지 살아왔는가 라는 것을 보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그리스도로 옷 입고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요, 더 정확하게 파고 들어가서 보면은 첫째는 명령어이지만 또한 두 번째는 부정과거형으로서 이 말씀은 어떤 의미냐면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모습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는데 그것을 우리의 모습 속에서 보이지 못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서의 회복된 삶들을 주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아있는 한 달 동안 우리는 기억합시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찬송가 200.